자, 유형 7을 봅니다. 이건 계수. 여기 2차 방정식의 A, B, C, O 계수의 조건이 이렇게 주어져 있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것의 근을 판단하는 그런 유형이지. 조금 꼼꼼히 하면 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렇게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자. 자, 봐. 2차 방정식 이것의 근을 판별하면 이라고 했거든. 우리 근을 판별하는 게 판별식이잖아. 그치? 그럼 그것의 부호를 따져봐야 돼. 이쪽에다 한번 해볼까? 자, 판별식 써볼게. B제곱 마이너스 b제곱해도 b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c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 부호가 뭐야? 라고 물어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니? 자, 그러면 b 대신에 여기 있는 걸 집어넣어 볼 거야. A 빼기 c의 제곱 이렇게 더하기 4ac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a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되지. 곱셈 공식으로 되겠니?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 자, 일단 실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아? 자, 그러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니까 서로 다른 이런 거 말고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또 해보자. 이번에는 a가 2보다 작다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그때 이 2차 방정식의 근을 역시 판별해봐. 판별식을 이용해야 되는 게 당연하겠지? 판별식은 이렇게. 그럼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써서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할 거야. 플러스 2a 마이너스 4. 그럼 판별식이 뭐가 되냐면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런데 a가 2보다 작대. 얘가 2보다 작단 말이야. 자, 2가 됐을 때 4가 되는, 요게 4가 돼서 얘가 0이 되는데 2보다 작으니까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 그치? 만약에 이렇게 판단하는데 실수를 좀 하거나 이제 평소에 본인이 좀 실수를 하는 편이라면 저기 나와 있는 힌트에서 거꾸로 가도 괜찮거든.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2a 하면 양변에 1을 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거기에서 4를 빼. 그럼 0 이렇게 될 거야. 뭐 이렇게 찾아도 괜찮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뭐라고 답을 내려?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또 해봅시다. 여기까지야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거 없이 해볼 수 있었을 거고, 그 다음 거 한번 볼까? 자, 이번엔 얘가 중근을 가진다. 여기까지가 전제. 그 힌트를 가지고 그 조건을 가지고 이번엔 이거의 근을 판별해 봐야 돼. 자, 그러면 우리가 활용해야 될 조건을 식으로 좀 표현해 봐야 되겠지. 얘를 중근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판별식은 0이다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b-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얘가 0이야 라는 힌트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의 근을 판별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것의 판별식을 써봐야 되겠지. 자, 뭐가 돼? b- 제곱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니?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이야. 자, 이 힌트를 가지고 이것의 부호를 찾아내면 되는 그런 꼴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지? 자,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는 거? 자, a제곱 대신에 뭘 쟤를 집어넣어 봐도 되고, 문자를 하나로 만드는 게 필요하니까 a, b 섞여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얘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b는 하고 집어넣는 게 더 복잡하니까 a제곱 대신에 그냥 요거를 집어넣어 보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볼 거야. 그럼 문자가 b로 다 통일이 됐지? 자, 한번 써볼게. 4a 제곱하니까 여긴 4b 제곱이 될 거야. 여기 4 곱하니까 더하기 4는 좀 이따 이거랑 마이너스 2b 더하기 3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러면 완전 제곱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이건 4배의 b제곱 마이너스 2분의 1b 더하기 절반 4분의 1 제곱하면 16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분의 1에 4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긴 더하기 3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4에 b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11 이렇게 될 거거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실수의 제곱이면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거기에 4분의 11을 더하니까 얘는 무조건 0보다 큰 애들만 나올 거야. 이해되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문제에서 요 방정식의 판별식이 0보다 커 이렇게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결론 내리는 거지. 이해되겠지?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자, 또 보도록 합시다. 힌트가 자꾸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 뭐 내용이 변하는 건 없고. 얘들아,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되지. 아무 말도 없이 얘가 나오면 뭐라고 했어? B는 0보다 크거나 같고 A는 0보다 작아 이렇게. 자, 그런데 0이 아닌이란 말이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등호를 빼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는, 그러니까 우리 보고 찾으라는 건 뭐냐면 판별식이 0보다 큰 거를 찾아봐 이런 소린 거야. 자, 그러면 각각의 판별식을 해볼게. 디귿에서, 기역에서 판별식 하면 자, 뭐가 돼? B제곱 4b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니? 근데 b가 양수야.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항상 0보다 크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거야. 자, 니은은 어때? 니은에서의 판별식을 써봐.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실수제곱이고 a가 마이너스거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얘도 플러스가 돼서 너도 늘 0보다 클 거라고. 그러니까 얘도 니은 방정식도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 그 다음에 디귿의 판별식을 써봐. B제곱 마이너스 4a가 뭐냐라는 거야. 뭐 얘랑 똑같네. 그치? 자, 그래서 얘도 0보다 커. 그래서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럼 리을은 판별식 짝수 공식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거든. 근데 b가 플러스란 말이야. 응? 그러면 a제곱이 b보다 더 클 때는 판별식이 0보다 크지만 또 a제곱이 b와 같을 때는 0도 될 수도 있고 오히려 a제곱보다 b가 더 클 때는 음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건 근이 뭔지 알 수 없는 상태인 거야. 그래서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는 거 하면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가능하지 얘들아? 자, 지금까지 푼 거에서 약간 느낌이 있어야 될 건 뭐냐면 판별식을 써서 무언가 상황 파악을 하는 건 다 동일했는데 힌트를 주는 방법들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다라는 내용도 역시 한번 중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유형의 마지막 문제. 자, px라는 식이 있고 2차식이야. qx도 2차식이야. 그리고 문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보니까 px는 0, qx는 0 하면 2차식에 는 0, 는 0 붙이면 2차 방정식이 되겠지? 그럼 그들이 실근이냐 중근이냐 뭐 허근이냐 이렇게 되고 있는 거니까 결국은 또 판별식을 써서 그것의 근을 판별해봐 라는 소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미리 판별식을 한번 옆에다 써놓자는 얘기지. 자, P식의 판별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을까? 자, 그럼 뭐가 돼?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2a 플러스 1 이렇게 돼. 그 다음에 q는 0이다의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미리 써놓을게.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 맞니? 그럼 얘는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거든. 되겠어? 이렇게 일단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역부터 볼 거야. Px는 0이 실근을 가지면 이 말이 무슨 말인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소린 거야. 즉 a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qx는 0도 실근을 가진다 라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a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맞는 말이냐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 2분의 1보다도 크거나 같다. 이건 맞아 틀려? 이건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이 말은 틀린 말인 거야. 왜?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건 0도 있잖아. 그치? 그럼 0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거 아닌 거잖아. 이게 마치 뭐와 같냐면 얘들아, 1보다 크면 3보다 크다 뭐 이런 케이스인 거잖아. 이건 아닌 거지. 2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너는 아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px는 0이 중근을 가지면 이라는 건 판별식이 0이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qx는 0도 중근을 가진다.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는 0 하면 a는 2분의 1이다. 이게 맞냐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지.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a도 2분의 1이다. 말도 안 되는 거 이렇게. 그래서 기역 니은을 보면 이미 틀렸기 때문에 답은 3번인 걸 알았을 텐데 한번 해봐야지. 자, px는 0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는 건 무슨 얘긴데 판별식 0보다 작아 이렇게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이면 qx는 0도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는 거니까 a가 2분의 1보다도 작다. 이 말이 맞냐 물어보는 거야. 당연하겠지. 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가 2분의 1인데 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애는 2분의 1보다도 무조건 작다. 이건 맞는 거지. 이해되니? 그럼 기역은 얘도 그림 그려서 한번 해줘 볼까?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여기가 2분의 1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애는 2분의 1보다도 크거나 같냐라는 거거든. 여기 있는 애는 아닌 거잖아. 이해되지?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디귿은 맞는 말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꼼꼼하게만 빠뜨리는 거 없이 잘 정리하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